오에스이엔는 우충원 기자, 크로아티아가 짜릿한 승부차기 승리로 팔 강에 올랐다. 크로아티아와 덴마크는 이일 한국시 간 러시아 니즈니노브고로드의 니즈니노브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이천십팔 국제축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일 육 강전서 일에서 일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다. 그러나 크로아티아는 승부차기서 골키퍼 다니엘 수바시치의 활약에 힘입 승리, 팔 강에 진출했다. 크로아티아는 모드리치를 필두로 라키티치, 만주키치, 수바시치, 브르살리코 등 최정 의 라인업을 내세웠다. 덴마크 중원사령관 에릭센을 중심으로 브레이스웨이트, 풀센 등이 선발로 나섰다. 덴마크는 경기 시작 일 분도 되지 않아 선제골을 터뜨렸다. 롱 드로잉을 문전에서 혼전 중 요르겐센이 슈팅으로 연결해 고 크로아티아 골키퍼가 막아내지 못하며 덴마크가 일에서 영으로 앞섰다. 그러나 크로아티아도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. 곧바로 만회골을 터뜨렸다. 전반 삼 분 레비치가 오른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만주키치가 침착하게 득점, 일에서 일을 만들었다. 크로아티아가 만회골을 터뜨리며 경기 분위기를 이끌었다. 덴마크는 에릭센을 중심으로 크로아티아와 맞 대결을 펼치기 위해 노력했다. 치열한 경기를 펼쳤지만 더 이상 골은 터지지 않았다. 후반서도 상황은 다르지 않았다. 중원 장악에 성공한 크로아티아가 강하게 덴마크를 압박하며 기회를 엿봤다. 그러나 크로아티아와 덴마크는 추 가골을 뽑아내지 못한 채 경기를 연장으로 이끌었다. 연장서 덴마크는 체력이 떨어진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맹렬한 공격을 펼쳤다. 반면 크로아티아는 좀처럼 움직임을 선보이지 못한 채 흔들렸다. 크로아티아는 모드리치의 움직임을 바탕으로 반격을 펼쳤다. 하지만 문전에서 마무리가 이뤄지지 않았다. 덴마크는 결정적인 위기를 넘겼다. 모드리치의 침투 패스를 받은 레비치가 덴마크 골키퍼 슈 마이켈을 제치며 문전으로 달려들었다. 그러나 덴마크는 요르겐센이 태클로 저지했고 심판은 페널티킥을 선언했다. 하지만 덴마크는 슈마이켈이 후반 십일 분 페널티킥 키커로 나선 모드리치의 강력한 슈팅을 잡아내며 실점을 내주지 않았다. 정신적으로 안정될 것 같던 덴마크는 첫 번째 키커 에릭센이 실축했다. 그러나 슈마이켈이 크로아티아 첫 번째 키커를 잡아내며 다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다. 결국 크로아티아는 골키퍼 수바시치가 세 개의 승부차기를 막아냈고 팀을 팔 강으로 이끌었다. 일영 비아이알디 골뱅이오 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게티 이미지스 무단전 제 및 재배포 금지 우충원.